일본 아이돌 출신 배우 이타가키 미즈키 씨가 실종 3개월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타가키 씨의 가족은 17일 공식 SNS를 통해 비보를 전했습니다. 가족에 따르면 이타가키 씨는 지난해부터 정신적인 질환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왔으며 올해 1월을 기점으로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도쿄도 내 한 장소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타가키 씨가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점, 그리고 실종 당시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이타가키 미즈키 씨는 2014년 보이그룹 MLK의 멤버로 연예계에 데뷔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배우로 전향해 영화 클로버, 솔로몬의 위증, 히비키, 말하고 싶은 비밀, 네가 떨어뜨린 푸른 하늘 등에 출연하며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였고 드라마 섬마을 선생님, 정직 부동산, 드롭, 블랙걸즈 토크 등에서도 활약했습니다.